성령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부흥의 파도가 밀려옵니다. 5명의 목회자가 전하는 강력한 부흥의 메시지. 제2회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승리하리라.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승리하리라. 2회 주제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입니다. 다섯째 날 강사는 부산 영락교회 윤성진 목사님입니다. 부산 영락교회는 6.25 전쟁으로 인해 남하한 한경직 목사님과 30여 명의 성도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역사와 전통의 교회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18장 18절에서 19절로 복이 되고 복이 되게 하라 라는 제목의 메시지입니다. 먼저 찬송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모으리. 아멘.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모으리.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심을 고대합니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굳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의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할렐루야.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잠시 참여하겠네.
창세기 18장 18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복이 되고 복이 되게 하라 라는 제목의 메시지입니다.
극동방송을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과 가정과 하시는 일들 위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터키에 있는 기독교 유적지들을 다녀보면 마음이 답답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그 찬란했던 소아시아 교회들이 서머나 교회를 제외하고는 기둥만 몇 개 남아있거나 터만 남아있거나 아예 흔적조차 없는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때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이스탄불에 가면 성소피아 성당이 있습니다. 유스티아누스 대제가 537년에 완공한 성전인데 얼마나 아름답고 웅장하게 지었던지 대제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솔로몬 왕이여, 내가 당신을 이겼소이다. 솔로몬보다도 더 크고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대단한 성당이 이슬람의 손에 넘어가서 이슬람 사원으로 쓰다가 지금은 박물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한때 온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했던 영국 교회가 쇠퇴하여 교회가 다른 목적으로 팔려지기도 합니다. 그 대단했던 미국 교회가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지 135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교회가 기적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정체기를 넘어서 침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독교는 어느 지역에 들어가서 꽃을 피우다가 몇백 년을 지탱하지 못하고 쇠퇴해 왔습니다. 그런데 유대교는 4000년 동안 생존을 위협하는 수많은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라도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 유지해 왔습니다. 그리고 독립된 국가로 건재하고 있습니다. 왜 유대교는 계속 그들의 신앙이 유지되고 있는데 왜 기독교는 부침을 반복하는가? 그 원인이 어디 있는가? 그 대책은 없는가? 어떻게 하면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성장하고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는가? 이 문제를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이 그 대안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겠습니까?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의 자녀와 손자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서 그 자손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세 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자녀와 손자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쳤어. 둘째로 그의 자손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셋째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받아 누리게 하기 위하여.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 뭐겠습니까? 창세기 12장 2절 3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 7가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정리해 보면 그것도 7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 복덩어리가 되게 하겠다. 둘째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셋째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고 그 자녀가 번성하여서 나라가 되게 하겠다. 네 번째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살 수 있는 땅 가나안을 주겠다. 다섯 번째, 아브라함의 편이 되어 주겠다. 여섯 번째, 아브라함의 보호자가 되어 주겠다. 일곱 번째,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도록 하겠다. 대단한 축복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어진 복이 아니고 나에게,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약속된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이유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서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자자손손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서 자자손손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나와 내 자손들로 통하여서 복을 받게 하시려고 나를 택했다는 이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아브라함처럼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준 말씀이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소위 말하면 쉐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말씀을 네 마음에 새겨라. 새겨라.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네 이마에 손목에 붙이라. 문과 문설주에 기록하여서 보게 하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육 헌장입니다. 자녀를 가르칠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일주일에 학교에 가서 몇 시간을 공부합니까? 그런데 교회에서 몇 시간 말씀 교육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떻게 애들이 세상에서 물들지 아니하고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모가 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내 자녀 네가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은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그런 실력이 내게 있습니까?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믿고 순종하여서 자녀를 가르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요즘 자녀들이 부모 말 듣습니까? 안 듣습니다. 그래도 듣는 때가 있습니다. 중학교 들어가기까지는, 티네이저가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듣습니다. 초등학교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게 해야 됩니다. 적어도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만들고 거듭남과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녀를 잘 가르쳤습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녀가 되게 키웠습니다. 아브라함이 잘한 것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삭이라는 아들, 참 믿음의 아들, 순종의 아들 하나 잘 키운 것입니다. 이삭이 얼마나 순종했는지 살펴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땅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짐승을 잡듯이 죽여서 각을 떠서 불태워서 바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삭의 손발이 결박된 채 장작더미에 눕혀져서 아버지의 칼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삭이 장작더미 위에 올라가 있는지 그 과정은 성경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 산정에 올라갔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이삭아, 예 아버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예 아버지, 압니다. 나는 너를 위해서 대신 죽어줄 만큼 너를 사랑해. 너는 아버지와 엄마의 이런 나이로 말하면 너는 태어날 수 없는 애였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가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너는 태어났는데 너는 약속의 아들이야. 그런데 며칠 전에 하나님께서 너를 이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어. 이 말씀은 이해할 수도 없고 이치에 맞지도 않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야. 내가 믿기로는 내가 너를 죽여서 번제로 드리고 그 죄를 다 모아서 이 모리아 산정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흩날려 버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다시 모아가지고 바로 너 지금 너를 만들어서 꼭 너와 같은 사람으로 만들 줄 나는 믿는다. 하나님은 그렇게 전능하신 분이야. 이삭아, 이 애비의 말을 좀 믿을 수 있겠냐? 이 아버지 믿겠습니다. 그러면 제물 되거라. 그래서 돌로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자 이제 올라가거라. 그래서 이삭이 나무 위에 올라가니까 손을 묶고 발을 묶고 칼을 들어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아들로 키웠습니다. 손자 야곱도 베델에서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했는데 그것도 할아버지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배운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자녀를 믿음의 자녀로 순종의 자녀로 잘 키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도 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믿음과 순종의 자녀로 키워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먼저 선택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말씀 교육, 순종 교육 잘 받고 있습니까? 부모님들은 잘 가르치고 있습니까? 그래서 내 자녀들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받게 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 복덩어리가 되게 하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아브라함에게 자녀 주어서 그 자녀가 번성하여서 나라가 되게 하고 그 자녀가 살아갈 수 있는 땅 가나안을 주시고 아브라함의 편이 되어 주시고 아브라함에게 보호자가 되어 주시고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대단한 복인데 이게 나에게, 우리에게, 내 자녀에게 약속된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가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7가지의 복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은 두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부모는 자녀에게 가나안을 물려줘야 됩니다. 천국 갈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거듭나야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다시 태어나야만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몸과 영혼이 결합되어 있을 때 사람이라고 살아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낳을 때 몸을 낳습니다. 그런데 몸만 낳을 뿐만 아니고 영혼도 같이 낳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자녀를 두 번 낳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몸을 낳는 것처럼 영혼도 이렇게 낳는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영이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녀들이 영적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면 성령님께서 거듭나게 하십니다. 천국 백성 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육신적으로 한 번만 낳으면 그 애는 두 번 죽습니다. 한 번은 육신적인 죽음인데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 죽음은 영적인 죽음인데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것입니다. 지옥이 어떤 곳입니까? 유황불로 소금 치듯 하는 곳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구더기도 다 죽지 않는 곳입니다. 물 한 방울의 은총도 주어지지 않는 곳입니다. 영원토록 고통당하는 곳입니다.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나오지 못하는 곳이 지옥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둘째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거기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구원하기 위해서, 천국 백성 삼기 위해서, 다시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두 번 낳기 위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녀를 가르쳐야 됩니다. 눈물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책임 있는 부모가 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를 두 번 낳아서 거듭나게 해서 둘째 사망의 저주를 받지 않게 하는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를 두 번 낳으면 육신도 낳고 영혼도 거듭나게 하면 육신적으로는 한 번 죽지만은 영적으로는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것을 둘째 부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와 더불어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육신만 나오면은 자녀가 둘째 사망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지만은 부모가 육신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거듭나게 하면 두 번 나오면은 둘째 부활에 참여하는 최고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몸만 낳지 말고 영혼도 낳도록 해야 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은 거듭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게 하는 것입니다. 천국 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부동산 물려주는 것이 아니고 좋은 학벌 주는 것이 아니고 좋은 스펙을 쌓아주는 것이 아니라 부모는 꼭 자녀를 두 번 영적으로 낳아서 천국을 물려주는 부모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가정은 지금 어떻습니까? 다음 두 번째는 내 자녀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자녀의 사명입니다. 사탄은 크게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예수님 못 믿게 합니다. 그래서 멸망당하도록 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믿지만은 복을 못 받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며 살게 만듭니다. 우리나라에서 사탄의 그 첫 번째 이런 실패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 일에는 성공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기대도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을 받는다 기대조차 하지 아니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 외에는, 주일날 교회 다니는 것 외에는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복을 나누어 줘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 잘 가르쳐서 내 자녀로 하여금 다른 사람의 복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인 유대인들의 과학자들을 통해서 세계가 얼마나 편리하게 복받으며 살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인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가 지금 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인 우리들을 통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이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깝게는 가정에서 나 때문에 다른 식구들이 복을 받고 행복해 하고 있습니까?
나 때문에 이웃이 복을 받고 직장 동료가 복을 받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나는 복을 나눠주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는 것, 이것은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섬기고 나눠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복이 자녀들로 하여금 계속 이어져 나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흘러나가는 계대의 이런 이 신앙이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나부터 아브라함처럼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복을 나누어 주고 자녀들로 하여금 잘 가르쳐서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되어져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우리 자녀들도 받아서 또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할 수 있는 이런 순환이 계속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이 되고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기 위하여서 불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복이 되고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기 위해서 나를 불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자녀들을 잘 가르쳐서 믿음과 순종의 사람 만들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복을 받아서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를 불러주었습니다. 이런 가정, 부모, 자녀, 손자로 계속해서 그 축복이 이어지는 아름다운 가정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브라함처럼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 되어져서 아브라함의 약속한 복을 받아 누려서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내 자녀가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 되어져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복을 나눠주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가문이 이 복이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방송으로 선교하는 극동방송국 위에와 극동방송을 애청하는 방송 가족들과 그 가정들과 하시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제2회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승리하리라. 오늘은 부흥회 마지막 날로 부산 영락교회 윤성진 목사님의 메시지였습니다. 5인 5색 5명의 목회자가 전하는 강력한 부흥의 메시지. 제2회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승리하리라. 이 프로그램은 부산극동방송 목회자 자문위원회가 함께합니다.